안녕하세요. A1 하우징 윤 팀장입니다. 이번 현장은 그 신현리, 신현 3리라고 해서 율동공원 자락에 이제 끼고 있는 위치에 있어요. 자, 보시면 주방이랑 거실이랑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 주변 같은 경우는 율동공원 산책로가 근처에 있어서 가벼운 산책 다니기도 좋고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은 약 한 3분 거리인데 분당까지 들어가는 버스 노선이 10분에 한 대씩 있는 걸로 자주 다니고요. 자, 거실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다 보니까 주방하고 맞통풍이 잘 되고 좋아요. 현재 있는 집은 이제 1층 세대라서 아이가 있으면은 이제 층간소음 걱정이나 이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보증금이 2,000에 그리고 세가 65, 네, 그렇게 돼 있고요. 자, 현관에는 이렇게 3단 신발장이 있고 그 다음에 3연동 중문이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입구방을 볼게요. 지금 이제 공실로 되어 있는데 도배랑 그리고 싹 다 해서 청소해 놔가지고 아주 깨끗합니다. 자, 입구방이고요. 그 다음에 주방 이렇게 기역자 구조에 냉장고 자리 있고 그리고 장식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을 보면 식탁 등이 달려 있고 4인용 식탁 놓기에 딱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용도실. 자, 다용도실 가시면 자, 빨래 건조대 있죠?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 여기 이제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주방 우측편에 있는 방이에요. 여기 작은 방인데 이 방 안의 특징이 이제 안에 이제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어요. 물론 세탁실로 사용해도 되는데, 자, 아니면 이렇게 수납장도 있고, 이제 만약에 여기다가 바닥에다 이제 깔아놓고 이제 행거를 설치하면 이제 드레스룸 같이 사용하시면 좋죠. 자, 두 번째 방 봤어요. 자, 그리고 이제 공동 욕실을 볼게요. 공동 욕실. 자, 물튀지 않게 샤워 칸막이 되어 있고, 자, 이제 마지막 방인 안방을 가볼게요. 자, 안방은 역시 크네요. 이렇게 장롱짜리도 충분히 나옵니다. 자, 이렇게 안방 보시고, 안방에 또 화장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방이 3개에다가 욕실이 2개인 구조예요. 여기 변기, 샤워하기는 좀 그렇고, 볼일 보시거나 부부만이 프라이빗하게 사용하는 화장실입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다 봤네요. 평수도 잘 나왔고, 3, 4인 거주하기도 충분한 집입니다. 자, 이제 거실 보시고, 이제 마지막 현관, 자, 보시면서 촬영 마쳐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